저 동굴 열려요.
와.
Be advised, Op four has located a bomb.
들어왔어요. 파란색.
아, 나 아마루 봤는데 이거 하필이면 또 옆에 볼 때 딱 아마루 오네 이 층. 아, 진짜 너무 열받는다.
Op four found a bomb.
아, 아다리 너무 똥이었다 이거.
동굴에 오고.
아마루 메인 계단이었어요.
네.
그것도 터지는 거 다 일 층이에요.
네, 열리고. 문 열었고.
빨개 빨개 쪽 내려가는 것 같아요 소리가.
네.
아직 안 내렸어요. 예배당 그거 trapdoor 깔아왔어요 아마루.
그, 그 디퓨저 다운. 어.
아마루 땅 아마루 얘, 얘 내려왔어요 내려왔어요 그 아래로. 트랩, trapdoor 낙하 예배당. 그리고 메인 계단 빨개 쪽에 또 있었어요.
네네. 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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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아, 제발.
Friendly, last operator standing.
아, 가지 말지.
그나마 양각인데 그게
질러.
다 질렀네.
One Op four remaining.
Nice last. 와, 미쳤다.
와.
와.
Hostiles eliminated.
와, 씨.